안녕하세요. 스카이엔젤입니다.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 가격이 밤사이에 저항선인 4만 달러 선을 회복했습니다. 비트코인이 4만 달러를 재돌파한 것은 지난 5월 19일 이후 처음입니다. 6월 15일 오전 8시 현재 Bybit에서 시가총액 1위 암호화폐 비트코인 시세는 지난 24시간 전 대비 3.41% 상승한 약 4만 100달러 정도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비트코인 시가총액은 현재 7,546억 달러 급증했습니다. 비트코인 강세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전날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데 에너지를 줄이면 테슬라 차에 비트코인 결제를 다시 허용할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또한 엘살바도르에 이어서 아프리카 탄자니아에서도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도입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데스크는 비트코인의 단기 추세가 개선되면서 4만 달러에서 4만 2천 달러 저항 영역 돌파에 성공하면 5만 달러를 향해 추가 상승도 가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CNBC의 크립토 트레이더 쇼 호스트 렌 로이너도 트위터를 통해서 금요일까지 비트코인이 4만 5천 달러를 도달할 것이라며 그렇지 않으면 이 트윗을 삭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지난 9일 렌 로이너는 월요일까지 비트코인이 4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이 트윗도 삭제할 것이라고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한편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블록에 따르면 뉴욕 증시 상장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개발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최대 10억 달러 규모의 주식을 매도하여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할 계획인 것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